오늘 또 우리 킹이 또 세계를 봤습니다. 암놈인데 이름이 뭐라고요?
마블링이요.
바블링이 들어가지고 지금 사회생활 케어로 들어왔습니다. 예. 티와는 나이가 십육 년 차인데 영감이 돼가지고 지금 꼬리만 딸랑딸랑 흔듭니다.
아, 음, 많이 늘어나구나.
이제 요거는 티원이고 저거 흰개 저거는 킹인데 이 년 된 기고.
아,
예. 요거는 몇 년 됐죠?
얘 이제 네 살이요.
아, 네 살. 킹 사회생활 해봐. 어. 우리 킹은 항상 암놈만 보면 뒤에 졸졸졸졸 따라다닙니다. 또 예쁜 언니들 지나가면은 다 또 정치해야 되고. 항상 뭐 거제 덕포 해수욕장에 막 킹이 다 보초를 섭니다. 우리 사장님하고 사모님은 성함이 개 뭐뭐케 하는 주인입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빠 해라.
아빠 한번 해주세요. 어.
샤페이 캐고 있는 사람입니다.
예, 여기는 거제 덕포 해상펜션, 아, 거제 덕포 스쿠버 리조트 샵 장소입니다.
아, 아이고, 깨 붙이는
개가 평상 밑으로 놀고 있네. 쓰레기통 있고 한데 좀 넓은 데 놓아도 되는데.
그러게요.